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조원진 전 의원이 썩지 않는 우유 교주, 네, 전광훈 제외하고 보수 통합해야 한다, 이런 발언을 했어요. 이 썩지 않는 우유 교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이름만 예, 적어도 지금 유튜브에 신고를 해가지고 채널이 삭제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상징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공중부양, 예, 축지법, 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, 예, 이병철 양자였다 해가지고 계속 논란을 일으켰던 그러한 사람이죠. 그러니까 이제는 정치권에서 언급하지 말아야 할 사람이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이미 종교의 영역으로 넘어간 거죠. 본인이 재림예수다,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정치인으로 언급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조원진 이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 썩지 않는 우유 교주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언급하는 것은 옳지 않다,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고요. 네, 전광훈 제외하고 보수 통합해야 된다. 이 전광훈 목사 같은 경우에도 정치와 종교를 드나들고 있죠. 네, 그래서 목사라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신도들을 사랑과 양심으로 인도하는 거죠. 네, 사랑과 양심으로 인도하는 것이고, 많은 국민들이 사랑 실천과 양심 실천을 할 수 있게끔 에, 그렇게 에, 기여하는 거. 어, 그리고 우리 사회가 에, 사람에 대한 사랑과 인류의 행복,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여하는 게 그게 목사의 모습이죠. 에, 그래서 전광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죽하면 에, 이 조원진이 에, 배제해야 한다라는 에, 발언을 했겠습니까? 이 전광훈도 그동안 많은 그 논란이 있었죠. 뭐 간호사 뭐 발언이라든지 또는 어, 뭐 빤스 발언이라든지 이런 것들, 에, 그러한 부분들은 좀 안타까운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, 특히 에, 썩지 않는 우유 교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정치권에서는 이제 언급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. 이번에 제이티비씨나 엠비씨 그리고 웨이브에서 이 교주와 이 썩지 않는 우유의 실체에 대해서 많이 보도를 했어요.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가 더 이상은 이 오염돼서는 안 된다. 그리고 정치는 항상 진실을 추구해야 되고 신뢰를 추구해야 하는 것이죠. 그리고 이 보수를 통합한다. 이 보수 진보라는 개념은 없어요. 이거 정치인들이 그냥 진영을 만들어 가지고 국민들을 에, 편가르기를 하고 있는 건데, 이 조원진 같은 경우에도 이런 용어를 쓰는 걸 지양해야 한다. 지금 뭐 안철수가 민주당에 있다가 국힘, 뭡니까 이거 뭐, 응? 결국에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뭐 또 어, 김종인 위원장도 민주당 쪽에 있다가 국힘에 있다가 또 지금은 제삼지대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 편가르기, 보수, 진보, 뭐 좌파, 우파 이런 개념은 옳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중요한 것은 안보는 상식이다. 그래서 북한의 민주화, 북한의 인권은 이거는 상식이다. 그리고 김정은 신정 국가체제를 비판하는 것은 그건 상식이고, 그 다음에는 민생으로 가야 한다. 민생. 네, 민생. 그래서 민생에 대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. 민생, 뭐 북한 가지고 보수 진보를 나눈다. 친북을 진보라고 보고 어, 또는 반북을 보수라고 본다. 그러면은 사실상 우리나라에는 민생 보수가 필요한 거죠. 민생 보수. 민생을 챙기면서 북한 체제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. 네, 그래서 북한의 신정국가 체제, 신정정치, 신정일치, 저 사회를 비판하고 저 왕, 김씨 세습체제, 그리고 많은 국민들의 인권과 자유가 억압되고 있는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비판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죠. 그리고 이 썩지 않는 우유 교주는 정책 가지고 또 미끼를 던져서는 안 된다. 이제는 뭐 재림예수다. 만약에 조원진 전 의원이 내가 재림예수다 그러면은 정치권에서 인정을 할까요? 인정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미 이 썩지 않는 우유 교주는 이미 종교 영역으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. 그래서 지금 과거의 교주의 정책을 보고 지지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지지를 철회하게 되고 비판을 하게 되는 거죠. 재림예수를 지지한 게 아니라 부패한 기득권에 저항하는 한 후보, 그리고 서민정책을 구현하는 한 후보를 지지한 거지 재림예수를 지지한 겁니까? 우주만물 창조신, 처녀몸에서 나온 자, 또 썩지 않는 우유를 들고 나오는 자, 또 돌덩이를 외계에서 들여왔다, 유에프오를 통해서 가져왔다 라고 말하는 자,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정치인이라고 불러서는 안 되는 거죠. 그냥 후보인데 이제는 후보의 반열에도 설 수 없을 것이다. 그리고 그냥 이제는 교주로 봐야죠. 네, 그래서 사실상 종교시설을 운영하는 한 교주로 보고, 이 교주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지금 비판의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 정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.